자, 반갑습니다. 유경훈입니다. 오늘은 1월 23일 목요일이고요. 오늘 TV방송 다녀와서 방송에서 했던 내용들 한번 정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계속해서 이제 미국 증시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들어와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언급드리고, 또 국내 주식 봐드렸던 거, 또 거기다 추가적으로 추천주 드렸던 거 AS 이렇게 진행이 되고, 또 오늘 제 준비한 종목까지 공개드릴 텐데 내용이 좀 많으니까 핵심만 좀 짚고 가도록 할게요. 오늘은 좀 초췌하게 나왔어요. 오늘 좀 늦게 갔더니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이 다 퇴근을 해버리셔가지고 오늘은 그냥 노 메이크업으로 가가지고 사진이 좀 이렇게 피폐하게 좀 나오게 됐습니다. 머리도 좀 엉망이죠. 자, 일단 첫 번째로 어도비를 받았는데요. 어도비가 우리가 사용하는 포토샵이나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아크로벳 리더라든지 뭐 그런 툴들을 만드는 회사인데, 어도비가 작년에 주가가 거의 1년 동안 하락이 좀 나왔어요. 계속 빠지고만 있어서. 그래서 이제 아마 지금 이제 바닥인 것 같아서 질문 좀 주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도비는 아까 이제 뭐라고 말씀을 좀 드렸냐면, 어도비가 좀 다른 경쟁사들에 비해서 좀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아까 방송에서는 얘기를 좀 못했어요. 왜 그랬냐면 저는 이유를 알거든요. 이게 최근에 진짜 이게 AI가, 인공지능이 엄청나게 지금 성장을 하면서 중국 기업이랑 미국 기업이랑 다 이제 AI 서비스들을 많이 오픈을 했어요. 그랬는데 지금 이제 어도비에서도 생성형 AI 서비스를 지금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내가 어떤 그림을 그리고 싶으면 그걸 일일이 이제 막 그 마우스로 이렇게 막 해서 그리는 게 아니라 문구를 집어넣어요. 예를 들어 지금 바다가 있고 옆에 산이 있고 사람이 몇 명 있고 그 사람들은 뭘 하고 있고 행동들을 문구로 적으면 그거로 이제 그림으로 또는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생성형 AI 서비스가 작년에 새로 나왔어요. 근데 성능이 너무 별로래요. 그래서 어도비가 좀 하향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우리가 보통 이 생성형 AI에서 기능들이 많이 제한이 돼 있거든요. 어떤 기능이 제한돼 있냐면 이게 성인물 같은 거, 우리가 진짜 평소에는 일반적으로 그런 거를 뭐 업무에 사용하진 않겠지만 이제 개인적인 용도로 그런 이제 약간 성인물 같은 그런 식의 생성 AI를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할 경우 어도비에서는 아예 작동이 안 돼요. 그런데 놀라운 건 뭐냐면 중국에서 만드는 AI 서비스에서는 그게 돼요. 미국에서 만드는 거 안 된대. 물론 되는 데도 있지만 대부분 중국에서는 그런 것들을 많이 이제 풀어놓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여기에서 더 데이터를 학습을 시키는 가능성이 커지고 있고, 심지어 중국에서 생성형 AI 기업이 많이 커서 이제 자율주행으로 진입하는 경우들도 생겼어요. 근데 그런 걸 생각해 봤을 때 어도비는 아무래도 얘네가 이제 그런 거 기능을 다 풀어주기에는 좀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어떤 뭐 투자자들에게 또는 유저들한테 평가가 나쁘지 않았나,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에 좀 1년 동안 하락을 했는데 결국 그게 실적으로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작년에 실적이 좀 못 나왔던 얘기들이 확인이 좀 됐었고, 그게 현 주가에 영향을 주게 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래서 이제 경쟁력이 떨어진다. 이게 제일 큰 원인이라고 보여지고요. 증권가에서도 최근에 UBS라든지 또 도이치뱅크 같은 데서는 목표가를 475불까지 떨군 데도 있었어요. 근데 그 이외에 대부분의 그 신용평가사들에서는 600불 이상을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도비에 대해서는 이런저런 얘기가 있지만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된 내용이고, 현 주가는 바닥이니 한 500에서 한 550불 정도까지는 좀 상승 여력이 있다. 그렇게 전망을 좀 저는 이제 드렸습니다. 나쁘지 않다는 얘기로 설명을 좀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상담을 받았던 게 이제 TMF인데, 이게 이제 좀 약간 이제 골 때리는 부분이죠. 요건 이제 ETF입니다. ETF고요. <clears throat> 요게 이제 디렉시온 20년물. 요거 설명을 보면은 이거거든요. TMF가 디렉션 데일리 20년물 Treasury Bull 3X Shares라 그래서 이제 해석하자면 미국의 20년물 이상 되는 것들의 bull 상승 방향의 곱하기 3 변동성의 3배를 반영하는 ETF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기본적으로 이 미국의 20년물이라 그러면은 장기채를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미국의 20년물 장기채 국채 금리랑 연동이 돼서 걔네가 내려가면 얘는 3배의 규모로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지금 이 뭡니까? 얘네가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요. 이거 언제부터 떨어진 거죠? 2024년도 9월 달부터 하락하고 있어요. 계속 하락하고 있죠? 그러면 이 기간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냐면 미국의 20년물 국채 금리가, 국채 수익률이 계속해서 올라갔다는 얘기랑 똑같은 겁니다. 근데 얘는 곱하기 3이니까 더 크게 낙폭을 보인다는 거죠. 얘가 올라가는 것보다. 최근에 이제 무슨 얘기가 있냐면 미국의 10년물이랑 20년물 국채가 이제 국채 수익률이 5%를 넘어갔어요. 근데 이거는 과거에 이제 금융위기 시절에 올라가던 수치란 말이에요. 10년물, 20년물. 이거 보시는 방법은 그냥 네이버에서 치시면은 나와요. 미국, 그냥 나오네. 미국 여기 보시면 미국 국채 수익률 20년물 지금 4.94예요. 4.94는 그러면 최근에 10년간 언제 갔었는지 살펴보면 여기 안 나오나? 최근에 이렇게 올랐던 적이 없죠. 이때 2024년도, 2023년도 이때 언제냐면 그 이스라엘 전쟁 시작했을 때예요. 전쟁 리스크. 이스라엘 전쟁 리스크였을 때 한번 올라갔고 그 뒤로 올라간 게 최근이에요. 그때는 이제 5.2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미국의 국채 20년물이 급등하는 케이스는 경기 침체, 전쟁 또는 엄청난 악재가 터졌을 때 얘네가 급등을 하게 되고, 그러면 이 direction TMF는 작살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국채 금리가 이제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요게 이제 올라가는데 또 여러 가지 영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특히 이제 최근 같은 경우는 그 미국의 경기, 미국 경기가 너무 좋다. 고용도 너무 좋다. 그러니까 고용과 인플레이션 두 가지가 되게 중요한데, 고용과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은 이제 뭐 소비자 물가지수 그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소비자 물가지수 최근에 반등 중이에요. 한 번씩 한 번씩 살펴볼까요? 오늘도 고용지표가 한번 나왔는데요. 자, 오늘 여기 고용지표가 나왔습니다. 매주 목요일 밤 10시 30분에 나오는 거예요. 서머타임 때는 1시간 땡겨집니다. 9시 반으로. 자, 지금 보시면은 지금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실업자가 돼서 실업수당을 청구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으냐 적으냐 그 얘기를 하는 건데요. 이전에는 217K였어요. 근데 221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실업자가 더 많아졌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근데 수치가 어떻게 나왔어요?
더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고용이 조금 나쁘게 나온 거거든요. 그렇죠? 이게 숫자가 더 작게 나와야 아, 실업자가 적구나, 고용이 잘 되는구나, 고용이 괜찮구나라고 가는 건데 이 수치는 고용이 좀 나쁘게 나왔어요. 그리고 연속 실업수당. 이번에 신규가 아니라 지난주, 지지난주부터 계속 이어온 수치가 얼마나 되는가 보면은 원래보다 조금 늘어날 줄 알았는데 더 늘어났어요. 그래서 오늘 나온 수치는 고용이 조금 안 좋게 나온 거라서 이거는 결국에는 금리 인상을 하지 못하게 하는 요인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동안은 안 그랬거든요. 그동안 수치 한번 볼까요? 요게 최근에 고용지표가 나왔던 수치들을 좀 모아놓은 거거든요. 그리고 보면은 이게 이제 이전 수치 그리고 예측치, 실제. 파란색은 그 실업자가 많아졌다는 거, 빨간색은 실업자가 줄었다는 거야. 그럼 보면은 최근에는 고용 수치가 예상보다 빨간색이 더 많죠. 언제 작년 10월, 9월 보면은 빨간색이 더 많아요. 빨간색 많다는 거는 예상보다 고용이 잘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디테일한 수치는 왔다 갔다 하지만 대부분 고용이 괜찮다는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와 지난주의 경우는 물론 예상보다 실업자가 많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나쁘지 않네 정도라고 보는 거예요. 왜냐면 그동안 빨간색이 더 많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에 아시겠지만 그 캘리포니아 뭐 산불이나 이슈나 이런 것들도 있다 보니까 그런 것도 고용 영향을 줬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인플레이션, 소비자 물가지수, 이건 안 나오는구나. 또 여기서 그냥 검색하는 게 편해요. 미국의 CPI 소비자 물가지수 보시면은 최근에 수치가 어떻게 돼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수치죠. 물가지수가 더 떨어져야 되는데 최근 수치는 계속해서 좀 올라가고 있고 더 가라앉지 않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아직 물가가 안정이 되지 않은 걸로 시장에서는 보고 있죠. 그래서 이제 종합을 좀 해보면은 아까 이제 이 TMF를 거래하기 위해서는 미국의 이제 국채 수익률, 국채 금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먼저 우리가 이해를 하고 그다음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제 여기 그 질문하신 분 같은 경우는 미국 금리 내린다는데 미국 금리 내리면 20년물 금리도 내리는 거 아니에요? 라고 질문하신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내려야 TMF가 올라가니까. 근데 기준금리를 내리면 단기 금리는 바로 반응을 하지만 장기물의 경우는 영향을 받을 때도 있고 안 받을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금리 인하가 20년 뒤 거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도 좀 이상하잖아요. 그 사이 뭐 무슨 일이 있을 줄 알고. 그래서 보통 단기물은 바로 영향을 받으나 장기물의 경우는 받을 때도 안 받을 때도 있어요. 그게 이제 현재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TMF라는 게 이게 수익을 많이 내기 위해서는 지금처럼 고용이 너무 잘 되고 그리고 물가가 올라가는 상황에서는 또 올라가기가 어려워요. 이게 또 이런 것들이 고용이 잘 되고 물가가 올라가는 상황은 물론 뭐 다른 요인들도 있어요. 이런 것들은 국채금리의 상승을 계속 유발시키는 것이다 보니까. 물론 이제 연준에서 국채를 얼마나 또 매입을 해주느냐 그런 수치도 되게 중요합니다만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그래요. 그러면 이제 다가오는 다음 주에 미국의 금리 결정, 뭐 금리 결정으로만 본다고 하면 다음 주에 있을 미국의 금리 결정에서는 현재 동결 확률이 99% 정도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내린다고 하더라도 장기물에 영향을 주는 그 영향력은 작은데 동결 가능성은 높으니까 떨어질 가능성은 어쨌든 별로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상반기 내내 미국 금리가 동결될 확률도 35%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꽤 큰 거예요. 심지어 매파적인 연준 위원들은 금리가 올라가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종합을 해보자면 그래서 TMF의 경우는 지금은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지금 아까 이제 방송에서 좀 긍정적인 얘기를 드린 게 이제 하나가 뭐가 있냐면, 경기 침체가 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미국의 지금 고가에 있는 미국의 주식들이 또 하락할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워렌 버핏이 현금을 최근에 엄청나게 보유를 했었는데 그 현금 자산을 단기채에 엄청나게 투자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채권에 투자 들어갔다는 얘기는 지금 주식이 메리트가 없다는 겁니다. 주식이 메리트가 없으니까 현금을 가지고 주식을 안 사고 주식을 다 팔고 단기 채권에 투자했다는 거예요. 이거는 시장이 빠질 수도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워렌 버핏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대요. 뭐 실제 그렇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좀 참고할 만한 내용이 되겠죠. 워렌 버핏은 지금 헤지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될 경우 시장이 무너지고 경기가 나빠지고 하면서 TMF 같은 것들이 올라갈 수 있죠. 국채 금리가 떨어지고 하면서. 물론 이제 국채 금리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너무 많아가지고 뭐 교과서처럼 딱 이거다 이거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설명을 드렸고 어쨌든 지금은 좀 좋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올라가더라도 53불 정도 갖고 계시는데 되게 오래전에 사셨을 거예요. 저는 이제 기술적으로는 한 50불 정도까지는 본다. 그렇게 답변을 좀 드렸습니다. 아까 시간이 많이 없어서 뭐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지는 못했어요.
<clears throat> 다음은 이제 나이키인데요. 나이키의 경우는 주가도 많이 떨어졌거든요. 나이키도 지금 완전 바닥이에요. 나이키는 지금 경쟁자들이 너무 잘 가요. 지금 독일 증시에서 아디다스가 신고가가 있고요. 미국에서는 스케쳐스가 신고가예요. 그리고 일본에서는 아식스가 신고가입니다. 저도 몰랐는데 찾아보니까 다 신고가예요. 나이키만 바닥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면 나이키를 이용하는 그 고객들이 다 넘어갔다는 거예요. 넘어간 이유는 되게 간단해요. 나이키의 제품들이 더 매력적이지 않은 거예요. 나이키를 샀을 때 그걸 내가 SNS에 자랑을 뿅 하고 했을 때 사람들의 반응이 뭐 나이키는 나이키지. 그에 반면에 뭐 스케쳐스 같은 경우나 아식스 같은 경우는 약간 뭐 레트로한 경우도 있고, 스케쳐스는 이제 편안함이잖아요. 강조되는 게. 최근에 뭐죠? 이재용 신발로도 알려져 있기도 했고, 뭐 그것 때문에 올라가진 않았겠지만 편안한 걸 추구한다 라는 거. 그런 것들. 아식스 같은 경우는 좀 레트로함. 아디다스도 뭔가 신제품이 작년에는 장사가 안 된다고 들었는데 최근에 보니까 어젠가 보니까 독일 증시에서 뭐 9%씩 급등을 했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나이키의 이제 고객들을 다 이제 뺏어간 거죠. 그래서 나이키가 좀 뭔가 최근에 CEO도 바뀌고 하면서 조금 뭔가 변화가 필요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래도 매수하신 가격대가 워낙에 저점이어가지고 매수가까지는 충분히 복구가 될 거다, 그렇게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그리고 증권가에서는 나이키에 대해서 또 좋게 보는 의견들도 있더라고요. 지금 바닥이기 때문에 저점이니까 고가 종목들보다는 바닥주가 좋다, 그렇게 또 설명하는 것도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미국 주식은 요 정도 세 가지 받고요. 사실은 하나 더 받았었는데 그 말씀을 못 드렸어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게 이제 뭐냐면 요거거든요. 요것도 상담 받았는데 답변 못 드렸어요. 이 회사는 뭐냐면 그 대마초 관련 회사예요. 캐나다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그 대마초 마리화나 관련주로 알고 있거든요. 그럼 이제 요 회사는 이제 어떤 내용으로 올라가냐? 요 회사의 경우는 예전에 그 유세 활동할 때, 그 대선 전에 유세 활동할 때 그때 해리스랑 트럼프가 둘 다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마리화나 지지한다. 양성화하겠다. 합법화하겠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좀 올라갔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원래 트럼프는 이 마리화나 쪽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인 의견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원래는 마약 거래를 엄벌에 처해야 된다 막 이랬던 사람인데 또 선거 때가 되니까 자기의 그 이득을 위해서 저런 얘기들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게 참 트럼프의 어떤 예측 불가의 성격이 드러나는 부분이 아닌가 싶더라고요. 심지어는 어제 비트코인을 이용해서 마약 거래를 하는 사이트 실크로드라는 데가 있는데 그 실크로드를 만든 사람, 창시자, 이 사람을 사면시켜줬다고 합니다. 이 사람은 2013년도에 이미 수감이 돼가지고 종신형을 받았는데 이 사람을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자마자 풀어줬어요. 그러니까 이미 공약으로 걸었대요. 이거를. 가족들한테 돌려줬다. 종신형을 받고 있는 사람이 사면되는 거는 쉽지 않거든요. 근데 사면시켜줬대요. 트럼프가 원래 그런 사람 아닌데. 그래서 이 사람은, 트럼프라는 사람은 정말 사람들이 예상을 좀 벗어나는 행동들을 많이 하는 것들이 우리가 투자하는데도 잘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변수가 되고 있으니까. 그래서 아무튼 트럼프라는 사람은 이 대마, 마약 이런 쪽에 있어서는 좀 부정적인 의견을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당선되고 나서 주가는 빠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요분 같은 경우는 그 매수 단가가 4.5달러 정도 갖고 있으면은 굉장히 옛날에 사신 거예요. 엄청 옛날에 들어가셨고 지금은 재미가 없죠. 최근에 1년 사이에도 제일 많이 갔을 때가 2.9 정도니까 엄청 옛날에 들어가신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바이든 시절에 사셨겠죠. 일단 증권가에서 애널리스트들이 보는 목표가를 살펴보면 뭐 이게 그렇게 의미가 있지는 않아요. 심지어 의견도 두 개밖에 없어요. 이거는 이제 미국에서도 좀 소형 개별주다 보니까 많은 그런 리포트가 존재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 의견이 두 개 정도 있다고 하고 현재 가격보다는 그래도 많이 갈 거라고 하는데 숫자가 너무 적으면은 이런 거는 좀 어떤 평가의 대상이 되지는 않습니다. 별 의미 없다고 봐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건 의미는 없을 거고 현재 1달러대 있는데 3달러까지 간다? 글쎄요. 너무 좀 과도한 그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직은 이쪽 관련해서는 트럼프의 정책이 어떻게 되는지 봐야 돼요. 지금 행정명령이 그쪽 마리화나 쪽은 나온 게 없거든요. 그래서 그게 나오면 상황이 좀 뭔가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진단해드리지는 못했는데 혹시 갖고 계신다면 마리화나 쪽은 아직은 좀 미지수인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뭐 지금보다는 좀 나아지지 않을까요? 어쨌든 트럼프의 행정명령, 트럼프의 입에서 어떤 정책이 나오는지 아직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상황이라서 좋다 나쁘다를 언급하는 것도 좀 어렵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기술적인 반등 정도는 하지 않겠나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좋아하지 않은 업종이라고 하더라도 옛날에 우리 그런 사례가 있잖아요. 태양광. 트럼프 1기 때 트럼프가 되면은 이 신재생은 다 죽을 거다 그랬었는데 실제로 태양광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런 사례가 실제 있기 때문에 또 이것도 그런 사례가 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가능성은 존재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미국 주식은 이렇게 상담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주 목요일 날 제가 미국 주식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고, 제가 출연하는 날이 아니더라도 다른 전문가님 방송하는 날에 미국 주식을 상담을 남겨도 그분이 답변 안 해주시면은 저한테 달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아마 다음 주쯤에는, 아, 다음 주 쉬는구나. 다다음 주에 또 기회가 된다면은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 주식은 두 개밖에 못 봤어요. 현대힘스랑 하나마이크론 드렸는데, 현대힘스의 경우는 저도 추천주로 좀 드렸던 거잖아요. 근데 오늘 조선주가 많이 좀 밀려가지고 그냥 익절하실 분은 그냥 익절하시고, 길게 보실 분들은 쭉 가져가셔라. 그렇게 답변 드려가지고 현대힘스는 약간 조정을 받았는데, 우리가 다음 주에 쉬잖아요. 일주일 동안 쉬다 보니까 그래서 빠지는 거예요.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장기도 휴장이 있다 보니까 우리가 쉬는 동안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현금화를 하는 거라서 같이 파셔도 된다. 단기 관점이라면 수익 실현, 길게 본다면은 뭐 한 25,000원까지 보셔라. 그렇게 상담을 드렸어요. 저도 추천주로 드렸던 종목이라서 그래요. 좋은 기업이니까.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아까 뭐라고 했더라? 이건 기억이 잘 안 난다. 이것도 한번 봐드렸었는데 지금 이렇게 드렸구나. 하나마이크론 좋다 그랬어요. 이거는 반도체 쪽으로 시스템 반도체 좋은 기업이다. 괜찮고 주가는 좀 좋지 않은 가격에서 들어갔지만 그래도 최근에 분위기가 많이 좋아지고 있고 하기 때문에 반도체도 살아나고 있고, 그래서 한번 10,000원 밑으로 빠지면 비중이 8%니까 좀 물타기 하셔도 되고, 매수 가격인 15,000원 이상은 충분히 갈 것 같다. 그렇게 답변을 드렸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어쨌든 상승 여력은 상당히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렇게 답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전에 추천드렸던 종목들이 잘 가가지고 로봇주들을 설명드렸는데 벌써 드리고 난 뒤로 많이 올랐더라고요. 근데 뭐 재료 다 끝났죠, 이미. 이미 끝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일단 차익 실현 의견 드렸고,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차익 실현 드렸고, 이제 100% 넘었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로봇주 중에서 좀 안 올라간 거, 그 중에서 뭐 티라유텍은 저는 좋아 보이더라고요. 이런 거 보자. 그렇게 답변 드렸습니다. 저평가주. 그리고 이제 금호석유. 금호석유는 뭐 별 이유 없어요. 지금 유가가 좀 빠지고 명절 앞두고 좀 빠지는 부분이 있는데 금호석유 괜찮아요. 목표가 13만 원까지 그대로 끌고 가시면 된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추천주를 드렸는데 첫 번째로는 클래시스 드렸어요. 제가 월요일 방송에 나가서도 한번 언급드렸던 건데요. 실적이 굉장히 좋고 우리나라 미용기기 쪽에서 상당히 좋은 기업이다라는 거 설명을 좀 드렸었고요. 그리고 증권가에서는 7만 원 이상 보지만 나는 6만 원으로 좀 보수적인 목표가를 잡아드렸다. 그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클래시스 우리나라 미용기기 쪽에서는 1등 기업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여기는 자막에는 없는데 M&A 기대감도 있어요. 지금 클래시스가 대주주가 사모펀드예요. 베인캐피탈 쪽에 사모펀드에서 들어가 있어서 M&A 가능성도 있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히든 종목 하나 나갔었는데요. 히든 종목 그거 드렸어요. 비만 치료제 블루엠텍. 블루엠텍은 예전에 한번 추천드려서 우리 수익 한번 내고 그 다음 손실 한번 받고 그 다음 이제 세 번째로 공략을 하는 건데 지금 자리가 제일 좋아요. 세 번 공략했던 것 중에. 그래서 블루엠텍은 이렇게 드렸습니다. 전략을. 블루엠텍 오늘 히든 추천주였었는데 요거는 매수가 그냥 바닥이라서 그냥 사도 돼요. 사도 되는데 매수가는 현재가에서 11,000원까지, 목표가는 15,000원까지, 손절가는 10,000원 이렇게 드렸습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한 40% 정도 일단 40%에서 50%, 잘 가면 50% 이상 그렇게 보고 있는 종목인데 블루엠텍 차트 잠깐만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이제 블루엠텍의 차트인데요. 우리가 예전에 매매했을 때가 한참 요거 올라갈 때 한번 매매를 했었고, 그 다음 요쯤에서 들어갔을 때는 실패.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공략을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블루엠텍은 지금 주가가 완전 저점이죠. 이제 못 나가는 이유는 대부분 실적이에요. 실적이 이번에 좋지 않다 보니까 그랬던 건데, 저는 이제 최근에 <clears throat> 비만 치료제 수요가 늘어나고 있고, 그런 것들이 결국에는 실질적으로 이제 유통하는 회사가 블루엠텍이라서 주가는 여기서 머물러 것 같지는 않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기사를 보니까 올해 국내 1위 의약품 유통 플랫폼 전문기업인 블루엠텍. 1위라는 게 중요해요. 국내든 국외든. 물론 국외면 더 좋겠지만, 그래서 국내 1위 의약품 온라인 플랫폼인 블루엠텍. 이게 1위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올 겨울에 아시겠지만 지금 독감 엄청 퍼지고 있잖아요. 독감 백신 유통, 요 재료와 그리고 비만 치료제 유통, 요게 있기 때문에, 물론 지금은 실적은 별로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대규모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번이 지나고 이제 내년이 되면 상황이 많이 좋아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많이 좋아질 거다라는 내용이 있더라고요. 특히 이제 이 백신을 운송하기 위해서는 그냥 운송하면 안 되고 이 콜드체인, 냉장을 해서 보내야 되잖아요. 그런 것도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설비 투자를 작년에 많이 했다고 하네요. 위고비 반사이익도 기대가 된다. 위고비 비만 치료제. 그래서 미국에서 이번에 미국에서 약가인하 정책으로 위고비가 타겟이 됐다는 얘기가 있어요. 위고비는 미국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유럽 거기 때문에 약가인하 이런 정책에 좀 타겟이 돼서 단가를 낮추기는 걸로 그렇게 합의를 하고 있대요. 합의가 되면 2027년도부터는 위고비 가격이 떨어진다는 건데, 위고비 가격이 떨어지면 회사는 마진이 줄어들겠죠. 약가 상한선이 정해지니까. 그렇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다는 것도 생각을 해야 돼요. 비만 치료제라는 거는 정말 많이 사용이 될 수 있는 약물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다 약가 인하 정책의 피해를 볼 수도 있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상쇄가 된다고 봐요. 그래서 비만 치료제 시장은 아직 죽지 않았고 올해 바이오 제약을 보는 사람들은 비만 치료제는 1순위로 봐야 됩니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연초에 모건 스탠리의 연간 전망에서도 그런 말씀을 드렸었을 거예요. 그래서 현재 주가는 바닥이다. 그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송에서 했던 내용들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붙이다 보니까 굉장히 길게 하게 됐는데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좀 언급을 드렸으니까 여러분들 보유하신 분들 계시면 한번 좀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고생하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